분의 백 곱하기 물의 양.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는데 이때 다 물의 양은 밀리리터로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. 근데 보통 우리 나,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이제 락스 있잖아요. 차염소산 나트륨의 주성분이 보통 락스는 우리나라에선 사 퍼센트하고 보통 오 퍼센트밖에 안 나와요. 그래서 거의 문제 보면 사 퍼센트 아니면 오 퍼센트예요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희석 농도 얼마라고 했냐면 백만 분의 희석 농도 어, 백 피피엠, 채소 과일이니까 백 피피엠 곱하기 유효염소 농도. 자, 이 락스의 유효염소 농도는 아까 몇 프로라 그랬냐면 아, 사 퍼센트라고 했네요. 사 퍼센트, 사분의 백 곱하기 물의 양. 우리 몇 리터를요? 팔 리터에 몇, 얼, 팔, 팔 리터를, 음, 팔 리터를 백 피피엠으로 만들어 주려고 그러거든요. 팔 리터. 자, 팔 리터니까 밀리리터로 고치면 팔천 밀리리터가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제 요거 정리해 주시면 돼요. 공 두 개, 공 두 개, 공 두 개. 어, 이게 뭐, 잠깐만. 어, 공이 하나가 백만 분인데, 어, 공이 하나 빠졌네요. 그래서 공 두 개, 공 두 개 죽이고, 그 다음에 여기 공 두 개, 공 두 개 삭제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또 공 두 개, 공 두 개 이렇게 삭제해 줬어요. 그럼 남는 거 뭐냐면, 분모에 사, 그 다음에 분자, 분모 분자에 남는 게 사분의 팔십이죠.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이십 밀리리터가 나옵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백 피피엠을 제조를 하려면, 백 피피엠을 만들려면 물 이 리터, 아, 물 팔 리터에다가 락스 이십 밀리리터를 넣어주면 백 피피엠이 된다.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답은 삼 번에 있네요. 그래서 백이십 번에 답 삼 번이 되죠. 그래서 백이십 번에 답 삼 번이었고요. 그 다음 백이십일 번. 이게 올해 교육청 시험 문제였어요. 그러니까 보통은 이렇게 소독제 양을 구하는 이렇게 문제라든지 아니면 음, 그 아까 백십구 번 같은 그런 유형의 문제였는데 아, 요번에는 좀 새로운 문제가 나왔어요. 자, 이거는 문제 잘 보시면 근데 어려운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보면 살균 소독제인 차염소산 나트륨 오 퍼센트 용액을 희석해서 채소 과일 소독에 적용하려면 적당한 물의 배율은 그랬습니다. 그러니까 물을 몇 배 더 넣어주면 되느냐? 그러니까 어, 그럼 우리가 그럼 차염소산 나트륨보다 락스보다 물을 몇 배 더 넣어주면 되느냐? 이런 문제가 되는 거죠. 아, 이번에는 그러면 자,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지금 보니까 얘도 똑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 임의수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. 그러니까 우리가 물 일 리터가 있어요. 물 일 리터를 지금 우리가 채소 과일 소독에 이용한다 그랬죠? 그럼 채소 과일 소독에 이용한다는 건 백 피피엠을 제조한다라는 소리예요. 그렇죠? 채소 과일은 백 피피엠 오 분간 침지하는 거니까. 그럼 그 물 일 리터에다가 얼마를 넣어주게 되면 백 피피엠이 되는지를 우선 계산하면 이게 몇 배 차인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제 요거를 기준, 뭐 물을 일 리터 넣어도 되고 십 리터도 넣어도 되고 그건 상관이 없어요. 그냥 임의대로 한번 해보는 거니까. 자, 그럼 아까 똑같이